제가 결혼한 지 1년째 되던 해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지금도 이때 생각만 하면 어이가 없어서 헛웃음이 나올 지경이에요. 결혼 준비하면서 예물 예단일로 시어머니와 얼굴을 붉히기도 했고, 결혼 초반 시어머니의 시자 갑질이며 기선제압하는 것 때문에 이혼할 뻔도 했는데, 그래도 제가 선택한 결혼이니 꾹 참고 좋게 넘어가 보려 노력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친정엄마한테까지 시자 갑질을 하는 걸 보고 저는 더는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혼한다고 가정법원 문 앞까지 갔었는데 남편이 울고불고 빌어서 다시 합쳐 잘 살고 있습니다. 다만 시어머니와 저는 다신 연락하지 않고 거의 연 끊으며 사는 걸로 합의 봤어요. 남편도 기꺼이 알겠다고 했고, 그때 그 일 이후로 저는 시어머니와 따로 통화나 문자도 한 적 없고 명절에 시아버님이랑 잠깐 식사 정도 하며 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길래 시어머니와 연까지 끊었는지 궁금하실 것 같네요. 바로 이야기 시작할게요. 저희 친정은 가구단지에서 일하신 지 20년이 넘으셨습니다. 그전엔 다른 자영업을 하셨는데 제가 학창시절에 갑자기 가구 쪽으로 판매 종목을 바꾸시더라고요. 그때가 마침 경기가 잘 풀리고 있었고 신축 아파트들이 많이 올라가던 시기라 가구까지 덩달아 잘 팔리던 시기였습니다. 기가 막힌 타이밍에 업종을 바꾸시고 또 워낙 친절하신 저희 부모님이라 장사가 엄청 잘 되셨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는 부모님이 밤 11시쯤에 들어오시면 가방 한가득 현금을 가지고 오셔선 거실에서 정산하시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현금 거래가 좀 있었거든요. 하루 많게는 500, 600만 원씩 버시고 그렇게 몇 년간 한 달 평균 2, 3천만 원은 버셨던 것 같아요. 부모님 덕분에 저희 남매까지 덩달아 호강하며 살았고 덕분에 사교육도 많이 받아 오빠랑 저랑 대학도 좋은 데 갔습니다. 그런데 행복도 잠시더라고요. 그렇게 평생을 부족함 없이 행복하게만 살 줄 알았던 저희 집에 불행이 찾아왔습니다. 친정아빠가 대장암 말기 판정을 받으셨어요. 물 들어올 때 노 젓는다고 아빠가 증상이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병원에 가지 않으셨는데 그게 암을 늦게 발견하게 된 원인이 되었습니다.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에 저희 가족은 모두 기절할 듯이 슬퍼했고 친정 엄마가 밤낮으로 아빠를 돌보며 간호하셨어요.
애초에 저희 가구 가게는 친정아빠가 도맡아 하신 거라 아빠 없으면 엄마 혼자 운영하기도 버거워서 아빠 치료 시작하시면서 바로 가게도 내놓으셨습니다. 그렇게 엄마는 아빠의 간호에만 전념하셨지만 아빠의 암을 너무 늦게 발견한 터라 어떻게 손쓸 틈도 없이 10개월 만에 병원에서 돌아가셨어요. 그때가 저 대학생 때였고 주변에서 부모님 돌아가신 케이스가 아직 한 명도 없었어요. 그 정도로 어릴 때 아빠를 보내드려서 저도 너무 슬프고 충격이었지만 가장 힘들어하신 건 아무래도 배우자이신 저희 엄마였죠. 엄마는 아빠에게 최선을 다하셨음에도 본인이 조금 더 열심히 간병했더라면 몇 년 더 사실 수 있었을 거라며 죄책감을 가지셨습니다. 아니야, 엄마. 그렇게 생각하지 마. 딸 입장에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너무 죄송스럽지만 그래도 아빠는 엄마 덕분에 10개월이나 더 사시다 돌아가신 거야. 의사는 6개월 말했었잖아. 엄마, 아빠한테 그만 미안해 하세요. 내가 조금 더 움직여서 네 아빠 산책도 더 가고 좋다는 것도 더 구해다 먹였으면 네 아빠 어쩌면 일어날 수도 있었을 거야. 엄마가 모자라서 네 아빠를 보내드렸나 보다. 내가 조금 더 잘할 것을. 엄마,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래도. 그렇게 엄마는 오랫동안 아빠에 대한 후회와 죄책으로 힘들어 하셨습니다. 저희 남매는 아빠를 보내드린 슬픔보다는 엄마를 위로하는데 온 힘을 쓰느라 몇 년을 정신없이 보냈던 것 같네요. 그래도 시간이 약은 맞는지 엄마도 점차 활기를 되찾으셨어요. 애초에 아빠 항암하실 때 가게를 정리했기 때문에 엄마는 일을 안 하시고 남은 재산으로 노후를 보내시라 저희가 권유해드렸지만 엄마는 쉬면 더 잡념이 생긴다며 끊임없이 일을 하려 하셨습니다. 마트 캐셔, 지하철 역사 단기 청소 알바 등 엄마가 하실 수 있는 일은 되도록 다 도전하며 하려고 하셨고 요양원이나 고아원 같은 곳에 봉사도 주기적으로 다니시더라고요. 저희는 그런 엄마를 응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희 가족은 각자 살 길을 열심히 찾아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고 저희 오빠는 외국 중견기업에 스카웃되어 해외로 나갔고요. 저는 대기업 패션 계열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20대와 30대 초반을 보내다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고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라 결혼까지 하게 된 거예요.
남편은 같은 그룹 다른 계열사 사람이고 저와 종교가 같아 마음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선한 사람이면서 사람이 기본적으로 근면 성실해서 저뿐만 아니라 저희 엄마까지 사위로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시댁은 나름 고위공무원 집안이시고 시할머니까지 모시고 사시는 상황이었습니다. 시할머니께서는 연세가 92세 정도 되셨는데 저희 결혼할 때까지만 해도 정정하셔서 텃밭도 직접 일구시고 장도 가끔 봐오실 정도였습니다. 그러다 점점 노쇠해지셔서 어느 순간부턴 거의 앉아서 저희를 맞아주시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시할머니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젊은 시절에 시집살이를 많이 당했다고 진절머리를 치시더군요. 그걸 시할머니 앞에서 대놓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한탄하셨습니다. 시할머니 귀가 어둡긴 하시지만 그래도 소리는 다 들으시는데 제 낯이 다 뜨겁더라고요. 네 시할머니가 나를 얼마나 못살게 구셨는지 아니? 간장게장 하는데 꽃게 제대로 안 다듬었다고 집게로 내 등짝을 팍 내리쳐서 여기 어깨에 흉터까지 생겼어. 간장게장 냄새만큼 고약한 양반이라고 이 할망구가. 갈 사람은 빨리 가야 남은 사람이 편하지. 이러시면서 시할머니를 확 째려보시더라고요. 시할머니는 뭐라 뭐라 말씀을 하시지만 워낙 목소리도 작아지시고 발음이 안 좋으셔서 상대방이 잘 못 알아들어요. 웅얼웅얼 거리는 걸로 들리기만 할 뿐이죠. 시어머니는 들은 채도 안 하셨고요. 저는 시어머니가 얼마나 시집살이를 당하셨는지 그 원통함까지는 잘 모르지만 어쨌든 제 눈앞에는 노쇠에 힘이 하나 없는 시할머니의 모습이니 솔직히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원래 좀 말을 거침없이 하시고 약간 상대 기분 생각 안 하고 행동하시는 타입이긴 하지만 시할머니 앞에서 더 그러시는 듯 했습니다. 물론 아버님 앞에서는 절대 안 그러셨죠. 아버님이 시할머니 모시는 조건으로 시어머니께 달마다 150만 원씩 용돈을 주시거든요. 원래 시할머니를 요양원에 모시자고 아버님이 그러셨는데 어머님이 반대하셨대요. 달마다 남 주는 돈 아깝다면서요. 그래서 그 돈을 어머님이 받으시고 시할머니를 댁에서 모시게 되신 거래요. 그런데 시어머님은 원래 누굴 모시고 간병하고 그럴 성격이 아니시랍니다. 남편 말에 따르면 자식들도 제대로 안 돌보며 밖으로 도셨다고.
남편과 시동생은 어린 시절에 저녁을 제대로 못 먹었답니다. 아버님이 저녁 시간 맞춰 들어오시는 거 아니면 못 얻어먹었대요. 어머님은 아버님 계실 때만 눈치껏 저녁을 차리셨고 야근이나 당직하실 때는 애들에게 저녁도 안 차려주셨대요. 그냥 과자 같은 거 던져주면서 대충 때우라 하시고 아빠 들어오면 저녁 먹었다고 거짓말 시키셨답니다. 남편은 일찌감치 그런 어머니께 학을 떼었고 알아서 살 길 찾으며 시동생 챙기고 살았다고 해요. 시동생도 엄마보다는 형인 제 남편을 부모처럼 따르며 살았고 남편이 본인 공부도 알아서 하고 시동생 숙제도 봐주며 밥도 해다 먹였다네요. 그런 가정 환경이라 남편은 본인 어머니를 별로 존경하지 않습니다. 남들은 결혼하면 뒤늦게 효자된다고 하던데 저희 남편은 본인 엄마에게 애틋함이 없으니 애초부터 늘 제 편이었죠. 시어머니는 그런 장남에게 늘 불만을 갖고 계셨고요. 결혼 초부터 틈만 나면 저에게 전화 걸어서 시댁에 와서 시할머니 수발 좀 들으라 하셨습니다. 제가 전업이면 모르겠는데, 아니 전업이어도 그건 좀 그렇잖아요. 결혼하고 나서도 다 자기 생활이 있는데요. 저는 주말도 없이 일하는 바쁜 계열사 직원이었는데 시어머니가 하도 난리난리를 치시며 본인 너무 아픈데 시할머니까지 모시려니 죽겠다 하소연하시는 통에 몇 번 반차 쓰고 시댁에 간 적이 있습니다. 참고로 시아버지는 지자체 명예 공로하시는 일이 있으셔서 바쁘세요. 그래서 시댁엔 거의 시어머니 혼자 계십니다. 아무튼 그런 시어머니의 호출을 받고 부랴부랴 시댁에 가면 시어머니는 아프다는 사람이 풀 메이크업 해선 외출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계모임은 나가야 하는데 시할머니 저녁 차려드릴 사람이 없으니 뻥쳐서 저를 부르신 거죠. 너무 어이가 없어서 시어머니께 한 소리 할라치면 며느리는 원래 그런 거라며 제 의견을 묵살해버리고 그렇게 홀랑 밖으로 나가십니다. 진짜 너무 황당해서 저도 당장 나가고 싶었지만 시할머니가 무슨 죄입니까? 그냥 시어머니 돌아오실 때까지 4-5시간 정도 시할머니 수발 들며 모셨죠. 그 일이 몇 번 반복되면서 남편도 화가 머리끝까지 났고 저 대신 화내며 다신 시댁으로부터 저 호출 못하게 중간에서 막았어요. 시아버님도 그 일 알게 되시고 시어머니께 엄청 화를 내셨대요. 시어머니는 가슴을 치며 시아버님과 다투셨는데 은근히 제 탓으로 돌리려 하셨어요.
며느리 드리고 나도 숨통 좀 트일 줄 알았는데 이게 뭐야? 며느리도 바쁜데 왜 시할머니를 모시라는 거야? 그러면 어머님을 요양원에 모셔. 그건 싫어. 한 달에 한두 푼 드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당신은 내가 그나마 어머님 모시니까 150만 원이라도 다달이 주는 거 아니야. 생활비도 쥐꼬리만큼 주는 양반이. 그렇게 시어머님은 대놓고 돈 얘기를 꺼내며 시할머니를 요양원에 절대로 못 보내게 결사 반대하셨어요. 남편 역시 할머니 불쌍하다며 요양원에 모시자고 아버님을 설득한 게 한두 번이 아니었지만 아버님은 눈앞에서 당신 어머니가 며느리에게 구박받는 걸 보신 적이 없고 어머님도 아버님 앞에서 여우처럼 시할머니 잘 모시는 척해서 잘 믿지 못하시더라고요. 아니, 안 믿으려고 하신 것 같기도 하고요. 어찌되었건 집에서 모시는 게 아버님도 좋긴 했으니까요. 저희 결혼하고 나서 며느리인 저에게 호시탐탐 역할을 분담하려 하셨지만 저도 바쁘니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어머님은 그런 식으로 저를 부려먹지 못하니 폭언을 하시며 제게 스트레스를 주시더군요. 제가 남편보다 3살 연상입니다. 그래서 늘 나이 얘기하시며 시비를 거셨고 늙어서 결혼해선 애나 들어서겠냐며 비아냥 대셨습니다. 어쩔 때는 저를 빤히 보시면서 부부가 아니라 엄마랑 아들 같다고 말씀하실 때도 있었고요. 제가 남편보다 조금 더 연봉이 많으니까 그걸로도 꼬투리를 잡으며 나이 많고 못생겼으면 돈이라도 더 버는 게 맞는 거라며 애 낳아도 절대로 출산휴가나 육아휴직 내지 말고 꿋꿋이 다니래요. 그 말에 모욕감까지 들었습니다. 저도 인간이기에 너무 기분이 상해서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라고 한 소리 했죠. 그랬더니 시어머니 하는 말. 너희 친정엄마도 아마 생각하고 계시지 않을까? 네가 돈 잘 벌고 또 너희 집이 잘 사니까 결혼 허락해준 거 솔직히 그거는 스스로 알아야지. 그러니까 손주 생겨도 친정엄마가 다 알아서 키워주실 거다. 너 일해야 하니까. 어머님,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뭐 틀린 말 했니? 솔직히 너무 기우는 결혼이잖아. 우리 아들은 더 어리고 잘생겼는데. 결혼식장에서 보니 다들 쑥덕쑥덕 거리더라. 꼬마 신랑이 팔려가는 거 아니냐고. 그런 말을 농담이랍시고 제 앞에서 깔깔 웃으며 하시는데 정말 정이 다 떨어졌습니다. 여기까지만 들어도 저희 시어머니 어떤 성격인지 아시겠죠? 아무튼 그런 시댁입니다. 저희 친정엄마는 저 결혼시키신 후 적적하시다며 자격증이라도 하나 따야겠다 하시더군요.
처음엔 산후조리사도 생각하셨는데 오랜 고민 끝에 요양보호사 자격증으로 정하시고 알아보셨습니다. 저희 친정아빠 돌아가셨을 때 간병을 제대로 못해서 일찍 돌아가신 것 같다는 엄마의 죄책감은 시간이 오래 지나도 가시지 않으셨고 그 응어리를 해소하는 의미로라도 꼭 이 자격증을 따야겠다며 공부하시더라고요. 가끔 안부인사차 전화드리면 아유, 머리가 굳어서 그런가 잘 들어오지가 않네. 그래도 열심히 해봐야지 하시며 열정을 갖고 준비하시는 친정엄마의 모습에 저도 덩달아 응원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친정엄마는 필기랑 실기에 다 한 번에 합격하셨고 실습까지 마치셨습니다. 성취감을 느끼시며 깊은 행복을 만끽하는 친정엄마의 모습에 저까지 눈물이 날 정도로 기쁘더라고요. 친정엄마는 진로를 고민하시다가 노인복지시설인 주야간보호센터 소속으로 취직하게 되셨어요. 그래서 하루 6시간 정도 일하시게 되셨습니다. 돈보다는 보람을 좇으며 일하셨고 물론 힘드셨지만 친정엄마는 가구가게 일할 때보다 지금이 더 행복하다며 만족하시더라고요. 그 사실을 저희 시댁도 알게 되셨어요. 시아버님은 너무너무 놀라워하시며 사부인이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셨냐며 늦은 나이에도 열정 가득한 모습이 대단하시다고 박수를 쳐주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역시나 뾰루퉁한 모습으로 늙어서 일하고 다니는 거 주책 아니냐고 눈을 흘기시더군요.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저희 친정엄마가 너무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로부터 전화가 오더군요. 너희 친정엄마 지금도 일하고 계시니? 네, 오늘도 아마 출근하셨을걸요? 왜 그러세요? 아니, 다른 게 아니라 너희 친정엄마한테 여기 잠깐 와주실 수 있는지 여쭤봐 주겠니? 여기요? 여기라면 시댁 말씀하시는 거예요? 응, 나도 무릎 때문에 이제 병원에도 좀 다니고 그래야 되는데 낮에 집 비우기가 좀 그래서 생판 모르는 사람을 집에 들이는 것보다 그래도 잘 아는 사람 들이는 게 낫지 않겠니? 저희 친정엄마를 고용하시겠다는 말씀이세요? 제가 놀라서 묻자 시어머니는 피식 웃으며 말씀하시더군요. 아니, 사돈간의 고용이 무슨 말이야. 어차피 서로 집도 가깝잖니. 지하철로 30분이면 오는 거린데 그냥 가끔 와주십사 부탁 좀 할까 하는데 그래도 딸인 네가 엄마한테 말씀드리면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아니, 어머님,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희 친정엄마한테 시할머니 좀 봐달라고 부탁하신다고요?
그래, 자격증도 따셨다니 나보다 전문인 아니니. 너희 시할머니도 나보다는 전문가인 니네 엄마를 더 좋아하실 거다. 가끔 오셔서 말동무도 좀 해주시고 그러면 다들 좋지 않겠니? 그 말에 저는 경악해서 말도 제대로 안 나오더라고요. 나도 나름 고민해서 하는 말이야. 아무튼 내 생각엔 말이야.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하루에 3시간 정도만 시간 할애해서 오시면 좋을 것 같거든? 자격증 좋다는 게 뭐니? 봉사도 자처해서 하시는 마당에 사돈댁 오시는 거 별로 개의치 않아 하실 거야. 한번 여쭤봐. 좋게 좋게. 어머님, 아니요. 그건 제 선에서 거절할게요. 저희 친정엄마가 제 시할머니를 모시다뇨. 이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저는 절대로 싫어요. 그리고 저희 친정엄마 무시하시는 것도 아니고 너무 무례하시네요. 제가 결혼 후 거의 처음으로 시어머니께 대들다시피 언성을 높이자 시어머니가 당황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전화를 팍 끊으시길래 그냥 그렇게 일이 끝난 줄 알았습니다. 너무 황당해서 남편한테도 전화해 이 일을 알렸더니 본인 엄마를 본인도 이해 못하겠다면서 불쾌했다면 미안하다고 대신 사과하더라고요. 사과 받으려고 한 전화는 아니었지만 아무튼 남편도 제 편을 들어주니 그나마 기분이 낫더군요. 그런데 문제는 그 주 주말에 일어났습니다. 시어머니가 일요일 아침부터 저희 집에 쳐들어오셨어요. 남편은 그 주에 출장이 있어서 일본에 가 있느라고 저 혼자 어머님을 맞았습니다. 문을 쾅쾅 두드리시며 저를 찾으시더니 현관문 열리자마자 뛰쳐 들어오다시피 하시며 저를 밀치시더군요. 그러더니 얼굴도 못나고 나이도 많은 게 어디 잘났다고 지 시애미한테 훈계질이야. 네 친정엄마가 그렇게 가르쳤니? 예. 너 학교 다닐 때 네 친정엄마는 촌지도 하나 안 건네셨다니? 선생한테 촌지 주고 선물 주고 잘해주고 그러는 거 다 지 새끼 잘 되라고 찔러주는 거야. 하물며 부족한 새끼 낳은 어미는 더 굽신거려야 하는 법이고. 어머, 어머님, 지금 뭐라고 하신 거예요? 부족한 새끼 낳은 어미요? 그래, 어디 부족한 딸년 보내고 편히 살겠다는 거야. 내가 말했지? 너 애 낳으면 네 자식, 네 친정 엄마한테 맡겨야 된다고. 그거 허투루 한 말 아니야. 너 돈 벌라고 한 말 아니고 네 친정엄마가 해야 할 도리를 내가 알려준 거야. 외손주 봐주는 거랑 사돈 어르신 봐드리는 거랑 뭐가 그렇게 다르니? 네 친정엄마 산후조리사랑 요양보호사 두 개 고민하셨다면서 애나 할망구나 똑같아. 어차피 가족인데 좀 봐드리라 하는 게 그렇게 고깝니?
뭐라고요? 어머님, 진짜 말씀이 너무 심하시네요. 제가 뭐가 그렇게 부족하다고 저희 친정엄마까지 싸잡아 욕을 하세요? 엄마가 저희 시할머니 모시려고 요양보호사 자격증 딴 줄 아세요? 아니 그럼 한 달에 뭐 1,000만 원이라도 주시게요? 돈? 돈은 무슨 돈이야? 너희 친정엄마도 생각이 제대로 박혀있다면 너 편하라고 어떤 일이라도 하지 않으시겠니? 내가 돈을 드려도 아마 안 받으시겠지. 어머님, 듣자 듣자 하니 진짜 어이가 없네요. 우리 엄마가 왜 공짜로 제 시댁에서 봉사를 해야 하나요? 저희 친정까지 그렇게 만만하세요? 어머, 얘 좀 봐. 눈깔이 확 뒤집혀가지고 지 시애미한테 대드는 것 좀 보소. 동네 사람들, 이 미친 며느리 좀 보세요. 지 시애미한테 이렇게 대바라지게 구는 며느리 구경 좀 하세요. 억울하다는 듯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 시어머니한테 헛웃음이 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시할머니 앞에서 대놓고 험담하고 저녁도 제대로 안 차려드리면서 정작 본인이 며느리한테 무시당하니 열받아 하시는 게 너무 황당했어요. 그래서 말했습니다. 며느리가 대드는 게 천인 공노할 짓인 거 알면서 어머님은 왜 그러세요? 뭐? 뭐야? 어머님도 며느리 도리 안 하시고 시할머니한테 막대하시잖아요. 할망구라고 하지 않나. 노인네 빨리 가시라고 악담을 하시지 않나. 어머님도 되바라진 며느리시잖아요. 뭐? 뭐라고? 너 갑자기 정신이 어떻게 됐냐? 아니요. 저 멀쩡해요. 저 그냥 지금 어머님이랑 똑같은데요? 어머님이 시할머니한테 하듯이 하고 있는데 뭐 잘못됐나요? 어머님, 가실 때가 다 되셨나 봐요. 이제 막 오락가락하고 그러세요? 그럼 남은 사람 편하게 갈 사람은 빨리 가세요. 저는 시어머니가 시할머님 앞에서 한 말을 그대로 되갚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파르르 떠시면서 아연실색 하시더라고요. 제가 말했죠. 왜요? 기분 나쁘세요? 그러니까 저한테 시집살이 시킬 생각을 하지 마셨어야죠. 그러니까 어머님도 지금 저한테 당하시는 거 아니에요. 시할머니처럼. 제가 소리를 빽 지르니 시어머니가 마침내 눈물을 쏟으며 저더러 너무하다고 한마디 하시곤 나가시더라고요. 시어머님은 저희 남편이랑 시아버님께 저랑 있었던 일을 다 이루신 듯 했어요. 그러거나 말거나 했습니다. 저도 사실대로 말했고 저희 친정 엄마까지 싸잡아 무시당하면서까지 이 결혼 유지하고 싶지 않다고 했습니다. 사실이었어요. 이혼까지 생각했으니까요. 남편에게 이혼하겠다고 하니 남편이 급하게 일본에서 돌아와 제게 무릎 꿇고 빌더군요. 저는 이미 마음이 차갑게 식어버렸어요. 남편은 사랑하지만 계속 이런 식으로 스트레스 받으며 결혼 생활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저는 회사에 반차를 쓰고 변호사까지 선임해서 이혼 소송을 하려고 준비했고 남편은 울고 불고 빌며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혼 서류에 남편의 도장만 공란으로 비워둔 채 다 작성해서 남편에게 건넸고 남편은 기절할 듯 울며 제발 한 번만 봐달라고 뭐든 요구하는 대로 해주겠다며 이혼만은 하지 말아주길 빌었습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이야기를 나눈 끝에 저는 세 가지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첫째, 더 이상 시어머니를 뵙지 않는 조건으로 이혼을 반려했어요. 앞으로 제 맘이 풀리기 전까지는 시어머니와 만남도 통화도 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둘째, 저희 친정엄마를 모욕한 것에 대해 제대로 사과하셨으면 했어요. 셋째, 시할머니를 요양원에 모시길 권유했습니다. 제가 조건들을 말하자 남편은 수긍하며 바로 시댁에 전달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쯤 시어머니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훌쩍거리며 사과하시더라고요. 저희 친정엄마까지 욕되게 모욕 준 것 미안하다 하시며 다시는 안 그럴 거고 연락도 안 하며 살 테니 아들이랑 이혼만은 말아달라 비시더군요. 그리고 시할머님은 3개월 후 요양원에 들어가셨습니다. 시아버님도 더는 못 참겠다고 결국 아버님 손으로 요양원에 시할머님을 모시더라고요. 그동안 거의 반쯤은 방임했던 걸 인정하시며 눈물로 요양원에 할머님을 입원시키셨어요. 그곳에서 시할머님은 잘 지내고 계신다네요. 시어머님은 다달이 150만 원 받던 거 한순간에 끊겨서 울고불고 난리가 나셨다고 해요. 시아버님은 이혼까지 생각하신다던데 그 이후로는 이야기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남편도 시댁 관련해서는 얘기를 극히 아끼기 때문이에요. 저도 더 듣고 싶지도 않고요. 아무튼 그 일 이후로 이렇게 시댁이랑은 거의 연을 끊다시피 하며 삽니다. 저희 친정엄마는 전혀 모르시는 일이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지 않았거든요. 여전히 엄마 당신의 일 하시며 행복해 하시고 딸이 결혼해서 잘 사는 줄 아실 텐데 괜한 걱정시켜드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나름 잘 해결되어서 지금은 남편이랑 행복하게 지내고 있고요. 정말 황당한 이야기였죠? 눈눈이이는 진리였나 봅니다.